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구월의 첫째 주를 지나고 있습니다. 북부 지역에서는 아침에 선선한 공기, 맑은 하늘, 그리고 따스하면서도 부드러운 햇살로 가을의 기운이 한층 더 뚜렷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반면 남부와 제주도는 여전히 한여름의 더위가 남아있으며 곳곳에 소나기가 간헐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긴 예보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월 팔일 전국 주요 지역별 상세 기상 전망, 앞으로 십 일간의 날씨 변화 추세 분석, 날씨가 교통, 농업, 관광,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일상과 생산활동에 필요한 생활 기상지침. 구월 팔일 상세 날씨, 북부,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서울, 아침, 최저기온 십칠에서 십팔 도씨, 가벼운 쌀쌀함, 가벼운 산책과 외외 운동에 적합. 낮, 맑고 화창, 최고기온 이십육 도씨. 저녁, 선선하고 쾌적한 기온, 외외 활동하기 좋은 날씨. 인천, 기온 이십오에서 이십육 도씨, 바닷바람 덕분에 습기가 감돌지만 저녁은 더욱 시원하고 상쾌. 경기, 수원, 용인, 서울과 비슷한 기후. 외곽 지역은 아침에 옅은 안개가 낄 수 있으나 햇살이 비치면 빠르게 사라짐. 강원, 춘천, 아침 십오 도 내외, 낮에는 이십오에서 이십육 도씨로 따뜻함. 속초 및 동해안은 구름이 다소 많고 동북풍이 약하게 불며 낮 기온 약 이십사 도씨. 북부종합, 가을 날씨가 본격적으로 자리 잡으며 쾌적하고 안정적임. 이동, 학업, 관광, 외외활동 모두에 매우 적합. 중부, 대전, 세종, 충청, 경상북도. 대전, 세종, 아침 십팔에서 십구 도씨로 시원함. 낮, 맑은 하늘, 이십칠에서 이십팔 도씨. 햇볕이 있지만 강하지 않음. 충청, 청주, 천안, 건조하고 맑은 날씨, 쾌적한 기온. 농업활동 및 이동에 매우 유리. 경상북도, 대구, 낮 최고 삼십 도씨, 한낮에는 다소 무덥고 바람이 적음. 경주, 맑고 건조, 최고 이십구 도씨. 중부종합, 대체로 안정적이고 건조한 날씨. 다만 대구는 여전히 한낮 무더위로 인해 다소 불쾌감을 줄 수 있음. 남부, 부산, 광주, 경남도, 전라. 부산, 구름 많고 오후에서 저녁에 가벼운 소나기 가능. 기온 이십삼에서 이십팔 도씨, 습도가 높아 후텁지근한 체감. 광주, 낮 최고 삼십 도씨, 다소 더움. 오후 늦게 국지성 소나기와 천둥 번개 가능성. 창원, 진주, 종일 흐림, 소나기와 함께 돌풍 동반 가능. 바닷길은 순간 풍속 초속 천십이 미터로 풍력 사십육 등급으로 선박 운항에 유의. 남부종합, 낮에는 덥고 저녁에는 소나기가 내려 변화무쌍한 날씨.
제주도, 종일 구름 많고 지역에 따라 산발적인 비, 특히 남부와 동부 지역에 비 집중. 바닷물결 이에서 삼 미터로 높아 작은 배나 어선 운항은 위험. 기온 이십삼에서 이십팔 도씨, 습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답답하고 후텁지근. 여행객들은 실내 활동 위주로 계획하는 것이 바람직. 십 일간의 날씨 전망. 구월 구일에서 십일일, 북부와 중부, 맑고 건조, 기온 이십사에서 이십팔 도씨. 아침에는 다소 선선. 남부, 국시성 소나기 가능, 한낮은 무덥고 후텁지근. 제주, 산발적인 비, 바다는 약간 거침. 구월 십이일에서 십사일, 약한 한랭기단이 남아, 북부, 기온이 내려가며 아침은 십사에서 십오 도씨, 낮은 이십삼에서 이십사 도씨, 가을 기온 뚜렷. 중부, 기온이 온화해 생활하기 쾌적. 남부와 제주, 여전히 해가 떴다가 소나기가 내리는 변덕스러운 날씨. 구월 십오일에서 구월 십칠일, 북부, 맑고 건조, 밤에는 선선해져 일교차 큼. 중부, 햇살은 부드럽고 아침에는 안개낄 가능성. 남부, 산발적인 비가 내리지만 강도는 점차 약화. 제주, 비가 간헐적으로 이어지며 파도가 다소 높음. 구월 십팔일, 남쪽에서 새로운 저기압 고리 형성. 제주와 남부, 비가 자주 내리고 곳곳에 따라 천둥 번개 동반. 북부와 중부, 여전히 맑고 건조한 가을 날씨 지속. 생활 기상 영향. 교통, 북부와 중부 대체로 원활. 남부와 제주, 소나기와 빗길 미끄럼주의. 제주 바다는 높은 파도로 선박 운항에 차질 가능. 농업, 북부와 중부, 가을벼 수확과 농작물 관리에 유리. 남부, 국시성 폭우로 인한 침수 피해 주의 필요. 관광, 북부와 중부, 등산, 소풍 등 야외활동 적합. 제주, 해상활동은 가급적 자제, 실내 관광 위주로 권장. 건강, 북부 주민, 아침 저녁 선선함으로 얇은 겉옷 준비 필요. 대구, 광주 지역, 낮 동안 더위 지속, 따라서 수분 보충 및 한낮 야외활동 자제 권고. 종합결론, 북부와 중부, 맑고 건조하며 가을이 뚜렷하게 자리 잡은 날씨. 남부, 무더위 속에 소나기가 잦아 변덕스러운 양상. 제주, 간헐적 비와 호픈 파도, 다소 불안정한 기상조건. 지금은 북부 지역에서 가을 정취를 만끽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남부와 제주에서는 여전히 변덕스러운 비와 바람, 높은 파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 하늘은 때로 우리의 감각을 참 교묘하게 속일 줄 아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은 밖으로 나섰을 때 공기에는 묘한 청량감이 감돌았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이 시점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고요함이었죠.
여름에 찌는 듯한 더위는 한 걸음 물러선 듯 했고 북쪽에서 불어오는 서늘한 숨결을 품은 첫 가을바람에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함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자연은 마치 한 사람의 인생처럼 가장 고요한 순간, 바로 뒤에 가장 격렬한 변동을 숨기고 있으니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숫자와 지도만 들여다보지 않을 겁니다. 하늘을 읽고 기류와 구름, 그리고 태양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볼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충돌과 변화, 그리고 잠재된 힘에 대한 이야기, 우리 머리 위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펼쳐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방금 무대를 떠난 주인공 태풍 페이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십오 호 태풍 페이파가 큐슈 동쪽을 따라 북상한 뒤 시코쿠의 고치현에 상륙했습니다. 올해 일본에 상륙한 세 번째 태풍입니다. 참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일본은 연간 평균 세 개 정도의 태풍이 상륙하는데 아직 구월인데도 벌써 한 해의 할당량을 다 채운 셈입니다. 이는 대기 활동에 무언가 이례적인 흐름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내륙에 들어선 뒤 태풍은 일본 남쪽 해안을 따라 빠르게 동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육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경 북태평양 해역으로 진출하면서 페이파는 공식적으로 그 성질을 바꿨습니다. 더 이상 열대성 폭풍이 아닌 온대 저기압으로 변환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태풍이 약화되었다고 생각하며 안도의 한숨을 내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경험에 비춰볼 때 이는 다소 단순한 시각입니다. 열대성 태풍이 한 명의 권투 선수처럼 태풍의 눈에 모든 힘을 집중시켜 치명적인 한 방을 날리는 것과 같다면 온대 저기압은 거인이 팔을 넓게 휘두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 영향력이 더 이상 집중되지 않고 수백, 심지어 천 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지는 것이죠. 강한 바람과 많은 비가 더 이상 작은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훨씬 더 넓은 지역으로 퍼져나갑니다. 페이파는 태풍이라는 옷을 벗고 다른 옷을 갈아입었으며 이제 그 서쪽에 두터운 비구름이 우리 한반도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온대저기압이 우리나라에 한 차례 비를 뿌릴 차례입니다. 하지만 비가 오기 전에 여름의 마지막 바람 같은 맹렬한 더위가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구월 오일 금요일 최고 기온은 경기도 광주 퇴촌이 삼십육 점 팔 도를 기록했습니다. 며칠 만에 다시 사람의 체온을 넘는 기온이 나온 것입니다. 이 더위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마치 거대한 찜질방 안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공기가 끈적하고 숨막히는 느낌 그 자체입니다.
더위는 낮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구월 육일 토요일 아침일 최저기온이 가장 높았던 곳은 전남 여수 거문도로 이십팔 점 팔 도를 기록하며 다시 초열대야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밤새 기온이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를 넘어 삼십 도에 가까운 기온이 유지되는 것은 그만큼 열기가 얼마나 깊고 끈질기게 축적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기상청 특보 발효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육일 토요일 영 시 여섯 시 기준입니다. 폭염특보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남부 일부 지역에는 다시 폭염경보가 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북쪽에서 전선의 비구름이 다가오면서 마치 거대한 벽처럼 남쪽 바다에서 올라오는 더운 공기를 꾹꾹 눌러 압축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가 오기 직전이 가장 후텁지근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합동태풍분석센터 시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발표 시각은 한국 시간 구월 육일 토요일 새벽 시간입니다. 제십오 호 태풍 페이파는 일본 동쪽 해역으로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태풍이 사라지면 또 다른 생명이 잉태되는 법입니다. 필리핀 서쪽 해역의 열대 요란 큐 구십칠 더블유가 붉은, 즉 레드 서클로 표시됐습니다. 날씨를 추적하는 분들에겐 이 붉은 원은 명확한 신호입니다. 열대 사이클론, 즉 태풍 발생이 임박했다는 거죠. 예측 모델에 따르면 이 태풍이 되더라도 남중국해를 벗어나지 못하고 홍콩 부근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태풍이 발생하면 제십육 호 태풍 타파가 됩니다. 타파는 말레이시아가 제출한 이름으로 메기를 뜻합니다. 다시 구월 육일 토요일 열두 시로 일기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십오 호 태풍은 이제 중심에서 전선이 뻗어나왔습니다. 전선이 나왔다는 것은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섞였다는 것을 말해주며 더 이상 순수한 열대성 저기압, 즉 태풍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태풍은 온대 저기압이 되었습니다. 더 북쪽을 보면 더욱 장엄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시베리아 부근에 중심을 둔 저기압에서 거대한 전선이 뻗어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워낙 거대해서 화면에 다 담지 못할 정도입니다. 저기압 중심으로 전선이 말려 들어가면서 우리 기상학자들이 종종 스팅이라고 부르는 마치 전갈꼬리의 독침 같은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강한 돌풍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구조입니다. 이 전선이 통과하기 전에는 습하고 따뜻한 남풍이 불어 후텁지근한 날씨가 됩니다. 저기압 중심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도 강한 바람이 있습니다. 중국 동북부 한 곳을 찍어보니 초속 십팔 미터가 나옵니다. 태풍급의 강풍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을의 전형적인 대결 구도입니다. 저기압이 가져오는 북쪽의 차고 건조한 공기와 북태평양 고기압의 남쪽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충돌하여 그 경계에 한랭전선이 만들어졌습니다. 봄과 가을은 이처럼 서로 성질이 다른 공기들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시기입니다. 한랭전선의 비구름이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고 있습니다. 봄철에는 메이스톰과 같은 폭풍이 발생하고 가을철에도 그에 못지않은 가을의 폭풍이 발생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이번 폭풍은 우리 북쪽을 지나가기에 이 정도로 그치는 것입니다. 한랭전선의 비구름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쓸고 내려옵니다. 전선의 비구름은 동서로 길고 남북으로 폭이 좁습니다. 폭이 좁은 비구름이 빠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각 지역의 강수 지속 시간은 매우 짧을 것으로 보입니다. 구월 팔일 월요일이 되면 이 한랭전선은 남하 속도가 느려져 우리나라 남해안에 머물게 됩니다. 바로 가을 장마 전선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전선은 남쪽에서 올라오는 습하고 더운 공기를 흡수해주는 일종의 장벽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편 남중국해에는 둥근 등압선이 홍콩 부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태풍이 될 가능성이 있는 제십육 호 타파의 씨앗입니다. 이 지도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 태풍이 발생한 위치를 보여줍니다. 이 시점까지 총 열다섯 개의 태풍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눈에 띄는 것은 남중국해에서 태풍이 다섯 개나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전체 태풍의 삼분의 일이 남중국해에서 태어난 셈이죠. 그리고 이제 또다시 태풍이 이곳에서 발생할 것 같습니다. 이 태풍들이 지속적으로 남중국해를 휩쓸어준 덕분에 이 지역의 해수면 온도는 상당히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것은 일본 근처에서 태풍이 세 개나 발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근의 해수면 온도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태풍 오 호, 십이 호, 십오 호가 일본에 상륙했습니다. 특히 태풍 오 호 태풍은 멀리 북상해서 북쪽의 홋카이도에 상륙했는데 이는 높은 해수면 온도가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반면 이상할 정도로 조용한 곳도 있습니다. 바로 필리핀 동쪽 해역, 태풍의 둥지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이곳에서 태풍 육 호 단 하나만 발생했습니다. 이 해역에서는 매년 강력한 태풍이 발생하는데 올해의 고요함은 오히려 우려스러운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바다의 열기가 계속 축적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앞으로 구월, 시월에는 이 해역이 잠에서 깨어나 매우 강력한 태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전반적으로 해수면 온도가 매우 높아 십일월까지도 태풍이 발생해 북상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구월 구일 월요일의 예상일기도입니다. 오키나와 부근의 북태평양 고기압이 마지막 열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북쪽에는 가을의 고기압, 즉 이동성 고기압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우리나라 남부지방에 정체전선이 걸려 있어서 남쪽으로부터의 열기를 흡수해주고 있습니다. 가을 장마는 팔월 말부터 구월 말 사이에 우리나라에 비를 뿌리는 현상으로 비구름대가 남쪽에 걸려 있어서 주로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구월 십일, 구월 십일 수요일에는 정체전선 위에 저기압이 보입니다. 정체전선은 남과 북이 힘겨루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 세력이 강해지면 소용돌이가 만들어지고 저기압이 발생합니다. 저기압이 발달하면 정체전선을 해소하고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을 만들어 이동하기도 합니다. 이 정체전선이 남쪽에 머무는 동안 남해안과 제주도는 흐리고 비오는 날씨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정체전선이 정체한다는 것은 이제 북쪽의 찬 공기가 북태평양 고기압에 밀리지 않을 만큼 충분히 강해졌다는 의미입니다. 한편 날씨 이야기는 우리 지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태평양 동쪽에서도 대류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멕시코 서쪽 지역에 허리케인 로레나와 허리케인 키코가 발생했습니다. 그중 허리케인 키코는 최대 풍속 초속 육십오 미터, 사 등급 메이저 허리케인으로 발달해 서진하고 있습니다. 허리케인의 크기는 비교적 작지만 그 사 등급 허리케인의 눈은 무시무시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리케인 키코는 다음 주 화요일경에 열대 폭풍 세력으로 하와이 근처에 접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지도들을 볼 때 저는 단순히 숫자와 선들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자연의 장엄한 춤을 봅니다. 변화와 힘, 그리고 균형의 춤이죠. 여름이 마지못해 가을에게 왕좌를 넘겨주고 있습니다. 두 계절 사이의 힘겨루기가 비를 만들고 마지막 더위를 뿜어내며 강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 작은 인간들은 그저 관찰하고 준비하며 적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남은 맑은 날들을 즐기시되 우산과 얇은 외투 하나쯤은 챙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진짜 가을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상쾌함과 더불어 가을만의 폭풍을 동반한 채로 말이죠.